오늘 시편 팔십사 편 말씀을 좀 천천히 읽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본 것처럼 일 절 이렇게 시작하죠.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주의 장막, 또 주님의 전, 주님의 거처를 두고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이렇게 사랑스럽다라고 이제 표현을 했는데, 사실 사랑스럽다, 주님의 전을 두고 참 어, 거룩하다, 또 장엄하다 이런 표현을 종종 씁니다만, 사랑스럽다라는 이 표현은 남녀간 사랑할 때 쓰는 애리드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가지고 주의 장막이 얼마나 사랑스러운가 이렇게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모하는 주의 성전인데 그가 맘대로 원하는 대로 주의 성전을 갈 수 있으면 그대로 가면 됩니다만, 만약 그 성전을 갈 수 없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너무 사랑하는 두 사람이 있는데 보고 싶은데 볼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면 그 그리움의 정도가 훨씬 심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마음이 굉장히 힘들겠죠. 그래서 이 절 말씀에 나오기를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이 구절을 우리 주의 궁정을 사랑한다는 말과 좀 분위기를 연결해서 읽어보자면, 너무 짙은 그리움에 있다 보니 내 마음이 쇠약했다. 즉 그리워서 상사병에 들렸다 하는 정도로 그리움이 굉장히 깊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과 육체가 하나님께 부르짖는다. 그 말은 마치 보고 싶은 이의 이름을 막 부르듯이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처럼 자기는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지만 보니까 제비는 훨훨 날아서 언제든지 성전을 가서 또 성전에서 심지어 집을 짓고까지 사니까, 아니 제비가 그렇게 부러운지 얼마나 부러운지 시인이 이어서 삼 절 사 절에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제비처럼 언제든지 원하면 주의 성전으로 날아가고 그곳에서 노래하고 지내는 것을 보면서 자기도 제비처럼 언제든지 원하면 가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니까 제비가 부러운 그런 시인의 마음을 이곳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의 성전을 이렇게 사모하는데 왜 시인은 가지 못하고 있을까요? 이 시의 시인은 고라 자손인데 고라 자손은 다윗 시대에 성전을 섬기던 자였습니다. 근데 성전을 섬기던 자는 늘 성전을 가면 되는데 왜 성전을 가지 못하고 그곳에서 노래하지 못하는가? 사실 이 시의 역사적 배경이 이렇게 성경에 뚜렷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구절 말씀에 보면 암시적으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우리 방패라고 하는 이 표현, 방패가 둥글게 생겼습니다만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돼서 우리를 지키신다, 그런 뜻이지요. 근데 어떨 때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십니까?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늘 지켜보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방패라고 하는 이, 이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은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얼굴을 빛을 향하여 우리를 보실 때 방패가 된다, 그런 의미로 이제 방패이신 하나님, 그리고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보시옵소서 그랬습니다. 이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 그 얼굴을 한번 보십시오. 이 얼굴이 지금 너무 상해 있습니다. 당신의 집에 가고 싶은데 가지 못해서 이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고 상심이 가득하고 그리움이 가득하여 있는 이 얼굴을 좀 한번 보십시오. 평소와 얼굴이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 기름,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가 누구일까요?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주의 성전을 그렇게 가고 싶은데 갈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왜 갈 수 없게 됐을까? 그것이 지금 다윗의 생애 가운데 가고 싶어도 갈 수 없었던, 예루살렘 성전을 늘 갔지만은 갈 수 없었던 기가 막힌 상황 속에 처한 때가 있었는데 바로 그가 압살롬에게 쫓길 때였어요. 압살롬에 쫓겨서, 아니 아비가 아들에게 쫓겨가지고 기가 막힌 상황 속에 있는 이 세상 천지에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없는 그런 형편에 있는데 주의 성전에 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기도하고 싶은데 전혀 그런 길이 정말 지리적으로 물리적으로 완전히 막혀버린 이 상황 속에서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이 어떤 모습일까요? 고라 자손이 자기가 섬기는 다윗 왕의 얼굴에 수심 가득한 얼굴을 보고 방패이신 하나님, 이 다윗 얼굴을 좀 한번 보세요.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의 장막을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싶어 하는데 그 장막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어떤 이름으로 부르는가? 일 절, 삼 절, 팔 절에 각각 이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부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이 얼마나 많습니까? 굉장히 많은데 이 시편은 오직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세 번이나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성전에 계신 하나님을 좀 뵙고 싶은데 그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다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불렀을까? 여러분, 이제 뭐 구약을 제대로 보려면 성전에 대한 그 의미를 잘 알아야 됩니다만, 성전 지성소 안에 법궤가 있지 않습니까? 그 법궤를 어, 부를 때 뭐 두 가지 중요한 용어가 있습니다. 법궤, 그 하나님의 그 언약의 법 문서인 신약 십계명이 담겨 있는 그 언약 상자를 부를 때 시은좌, 또 보좌 이렇게 이제 부르는데, 이 법궤가 이렇게 상자로 돼 있고 그 안에 십계명 언약 문서를 넣어놓은 이 법궤 뚜껑 위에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또 소의 피를 가지고 그 위에 뿌리면 그 대속의 피를 보고 하나님께서 용서의 은혜를 베푸신다. 그래서 은혜를 베푸신다. 그래서 시은좌 이렇게 부릅니다. 은혜를 베푸는 자리라고 부르기도 하죠. 근데 또 이 법궤를 부를 때 보좌 이렇게 부릅니다. 이게 법궤가 있으면 법궤 이렇게 네 기퉁이에 이 그룹 천사의 날개, 그룹이 케루빔입니다. 원어로 케루빔 천사의 네 날개가 이렇게 세워져 있으면 이 날개는 의자의 다리를 상징하는데 바로 저 그 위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앉아 계시고 그 법궤를 하나님의 발을 두는 발등상으로 보는 것입니다.
저기 법궤는 하나님이 앉아 계신 왕의 의자, 보좌라고도 봅니다. 지금 이곳에서 지금 케루빔이라고 하는 두 천사의 날개 위에 앉아 계시다, 이 말은 천군 천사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천군 천사를 다스리는 만군의 여호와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이 법궤 위란 법궤의 모습이. 근데 이 만군을 다스릴 뿐만 아니라 만군을 통해서 세상을 다스리는, 즉 우리에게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 일들을 다스릴 뿐만 아니고 우리에게 일어나는 어려운 일, 좋은 일, 평범한 그 일들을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말할 때 만군의 하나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성전에 그렇게 가기를 사모하는 이유는 그 뭔가 특별히 그 하나님의 그 법궤 위에 앉아 계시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모든 이 상황을 하나님이 사용하셔가지고 다스려 달라고, 바로 그 하나님을 지금 뵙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간절해서 이런 주님 앞에 주님을 만나고 싶은 갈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나라가 혼돈 속에 빠져 있기도 하고, 자기 개인으로 말하면 아버지가 아들에게 쫓기고 있는 정말 이 기가 막힌 상황 속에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분은 다른 분이 없고 만군의 여호와만이 이 일을 풀 수 있습니다. 천군 천사를 부리는 하나님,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상황을 다스리는, 이 세상에 일어나는 다양한 상황을 통하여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일을 풀 수 있습니다. 이런 간절한 마음 때문에 더욱 주의 성전에 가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성전에 가고 싶지만 우리가 지금 본 것처럼 물리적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완전히 막혀 있습니다. 그러면 물리적으로 길이 막혀 있다면 그 성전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 갈 수 있는 길은 아예 없는 것입니까? 오 절 말씀 보니까 주께 힘을 얻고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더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다. 그랬습니다. 그 여기 오 절부터 이어지는 이 내용을 지금 시가 정확하게 이제 의미 구분이 없다 보니까 우리 흐름을 살피면서 찾아야 되는데, 이 사 절까지 지금 읽었던 말씀과 오 절부터의 말씀을 순접, 즉 순접으로 연결해서 읽으면 이렇게 읽을 수가 있어요.
현재 물리적으로는 갈 수 없지만 그러나 미래에 내가 마음의 시온에 가고 싶다는 마음의 길을 가지고 늘 사모하다 보면 또 때로 눈물 골짜기로 지나가고 하나, 아, 마침내 내가 시온에 가서 시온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뵙게 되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읽을 수가 있죠. 부드럽게 읽혀진다고 생각이 되지만, 그러나 이 시가 가지는 이 정말 극적인 위기를 해결하는 그런 해결이 이 시 속에는 사실상 나와 있지 않는 셈입니다. 그래서 이 시를 역접으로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사 절까지 물리적으로 성전을 가는 길이 완전히 막혀 있는데 그 길이 없는가 봤더니 오 절부터 새로운 길이 있습니다. 그렇게 읽어보니까 어떻게 되는가? 지금 다윗이 성전을 가지 못해서 온 힘이 다 빠져 있는데 주께로부터, 구절을 좀 더 띄워주시면, 주께로부터 힘을 얻어서 마음의 시온, 즉 시온이라는 말이 예루살렘 성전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는 마음의 길을 만들 수 있다면, 그 길을 통해서 성전에 계신 그 하나님을 향하여 다가갈 수 있다면 그 길을 찾는 자가 바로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는 물리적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전혀 없지만 그 길을 발견하고 그 길을 갈 수 있으면 복이 있는데, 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눈물골짜기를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들이 있다. 지금 이곳이 눈물골짜기죠. 다윗이 처한 상황이 눈물골짜기입니다만 이 눈물골짜기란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샘이 있다. 그 샘물을 먹고 힘을 얻어 더 얻어 나아가면 바로 하나님을 지금 이곳에서도 만날 수 있는 길이 있다. 이런 말씀의 깨달음이 다윗에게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것을 읽을 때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다. 그 말을 이 동양적으로 읽으면 안 되죠. 예를 들면 우리 동양 또 여러 뭐 이 문학 시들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 마음의 내면의 길을 만드세요. 명상을 통해서 내면의 길을 만들면 뭐 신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속에는 그런 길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 지금 이 눈물 골짜기 속에 있는 다윗이 마음의 시온의 대로를 통해 만군의 여호와를 만날 수 있습니까? 그 이유는 내가 마음의 길을 통해 그 시온의 성전에 계신 하나님께 갈 수 있기 때문이 아니고, 성전에 계신 하나님은 성전에만 계신 것이 아니고 눈물 골짜기에 있는 지금 이 현실 속에도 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 성전에도 계시지만 그 성전에 계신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고 야곱의 광야에도 계시고 힘든 삶의 현실 속에서도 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곳에서도 하나님을 그리워하고 사모하면 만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사실 구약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지금 이곳에서도 만날 수 있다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그 빛이 조금 약하지만 신약에 가보면 바로 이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더 뚜렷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헤롯 성전을 헐라고 하시고 삼 일 만에 성전을 짓겠다고 했는데 그 성전이 어떤 성전입니까? 예수님 자신이라는 성전이지요. 어디서 하나님을 만납니까? 예수님 안에서 만납니다. 그럼 예수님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주 예수님 하고 부르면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이라는 성전 안에서 나를 내가 만나고자 하는 우리의 방패 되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또 예수님을 통하여 휘장에 찢겨진, 찢겨진 그 휘장을 통하여 언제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이른바 예수님을 통하여 열린 시온의 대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비록 물리적으로 시온 성전을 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지금 이곳이 주님을 만나는 성전이 될 수 있다 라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다윗이 도피의 길 속에 있으면서 깨닫는 것이 어, 주님의 성전 곁에 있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좋은가. 평소에 늘 원하면 성전에 갈 수 있을 때는 잘 몰랐는데 물리적으로 길이 막힌 상황이 되다 보니 언제든지 성전을 갈 수 있다는 그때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했는지, 그때 정말 더 자주 가서 더 자주 주님을 뵙고 주님께 더 기도할 걸, 이런 아쉬운 마음을 가지면서 우리가 종종 좀 읽고 위로를 받는 십 절 십이 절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할 것이미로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의 전에 있는 하루와 주의 전을 떠나 있는 첫날, 시간적으로 비교해 보니까 주의 전에 있는 하루가 그 첫날보다 더 낫다. 또 주의 전이라고 하는 이 공간과 주의 전이 아닌 공간을 비교해 보니까 또 너무 비교가 더라. 시간과 공간적 비교를 통해서 내가 어디에 있든지 비록 이곳이 초막이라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 있는 이 시간이 가장 소중하다. 우리, 우리 시간에 지금 뭐 오십을 살고 육십을 살고 지내오면서 좋은 시절들이 참 많았겠지만 다 지나가고 결국 돌이켜보니까 가장 좋은 때가 언제였는가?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깨달았던 시간, 주님을 만났던 시간, 주님의 은혜 아래 깊이 잠겼던 그 시간, 그것을 현재 속에 있는 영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나간 과거지만 지금 속에 남아있는 그 시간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근데 바로 그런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 주님과 함께하는 공간이 이제 새로운 차원이 열려서 언제든지 내가 지금 눈물 골짜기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지금 이곳에서 주와 함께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이곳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시 두 편을 좀 읽으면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구상시인의 꽃자리라고 하는 시입니다. 반갑고 고맙고 기쁘다. 앉은 자리가 꽃자리이니라. 내가 시방 가시방석이라고 여기는 너의 앉은 자리가 바로 꽃자리이니라. 이 구상시인은 신부인데 나중에 불교에 심취한 좀 독특한 분입니다만, 사실 이 사람이 생각한 이 너가 가시방석으로 생각했던 자리가 지나고 보니 꽃방석이다, 꽃자리다. 이 이야기는 매우 좀 불교적일 것 같기도 해요. 살아보니 이건 내 운명이지, 결국 내가 가야 할 길이지, 꽃자리로 알아야지, 뭐 이런 식 정도의 뉘앙스가 이 시 속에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편 팔십사 편을 통해서 보면 차원이 좀 더해집니다. 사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여러 상황으로 보면 가시방석 같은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꽃자리입니다. 왜 꽃자리입니까?
바로 이곳에서 내가 언제든지 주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곳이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에 은혜의 샘물이 흐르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곳이 꽃자리다. 이유는 함께하는 주님 때문에 꽃자리다. 이렇게 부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편의 시를 제가 또 인용해 보자면 잘 아는 도종환 시의 담쟁이라는 시입니다. 저것은 벽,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우리가 느낄 때 그때 담쟁이는 말없이 그 벽을 오르다 오른다. 물 한 방울 없고 씨앗 한 톨 살아남을 수 없는 저것은 절망의 벽이라고 말할 때 담쟁이는 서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 한 뼘이라도 꼭 여럿이 함께 손을 잡고 올라간다. 푸르게 절망을 다 덮을 때까지 바로 그 절망을 잡고 놓지 않는다. 저것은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고개를 떨구고 있을 때 담쟁이 잎 하나는 담쟁이 잎 수천 개를 이끌고 결국 그 벽을 넘는다. 참 감동적인 시죠. 벽 앞에 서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담쟁이를 보고 시인은 저 담쟁이가 벽을 타고 오르는 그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벽 앞에 있습니까? 좌절하지 마세요. 벽을 담쟁이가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것처럼 당신도 벽을 넘을 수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당신도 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많은 이 시를 읽는 독자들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줍니다만, 그러나 시편 팔십사 편은 차원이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벽 앞에 서 있어요. 지금 시인이 지금 절박한 벽 앞에 서 있습니다. 근데 이 벽 앞에 서서 너도 담쟁이처럼 벽을 타고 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이 시인은 벽 속에 문이 있습니다. 벽을 찾아보면 그 속에 문이 있고 그 문을 열다 보면 길이 보입니다. 이렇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벽과 같은 현실이지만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열린 문을 찾아보세요. 그 문을 통해 가보면 새로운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주니까 이 시편 팔십사 편은 벽을 타고 올라가세요가 아니고 벽 속에 숨겨져 있는 열린 문을 찾아보세요. 주님을 만나는 길이 있습니다. 라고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 삶의 상황 속에 이 다윗처럼 벽 앞에 서 있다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 시편 팔십사 편 다윗과 같은 기가 막힌 현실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 벽 속에 문이 있고 내가 지금 있는 바로 이 눈물 골짜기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깨닫고 주님을 통해 힘을 얻고 시온의 대로를 통하여 주님을 만나는, 만군의 여호와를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또 수험생들이 오늘 시험을 치는 날입니다. 어쩌면 그들의 나이에 가장 큰 벽 앞에 서 있다고 할 수 있는 때인데, 얘들아 힘내. 주님을 믿어 만군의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실 거야. 그런 우리가 지금 이곳에서 드리는 기도가 그들의 마음에 잔잔히 좀 전달되면 좋겠습니다.